택배를 싸보겠습니다. 카메라 샀어요. 너무 귀여워요. 오늘은 휴무라서 혼자 차분히 택배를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휴무여도 불이 켜져 있으니까 손님들이 들어오시긴 하는데 택배를 싸보겠습니다. 겨울 되니까 다시 주문이 들어오는 커비 파우치. 이제 보라색 하나 남았어요. 약간 재질이 보슬보슬해가지고 실물이 왕창 귀엽다는 말씀. 자, 이렇게 택배를 싸줄게요. 음, 미니 손수건. 구매자 이벤트 인스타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신 분들은 참여 좀 해주세요. <laughs> 너무 참여를 안 해주셔. 선물이 매력적이지 않은가 봐요, 아무래도. 그쵸? 음. 로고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카메라 샀어요. 짜란! 아무래도 인스타에서 광고로 많이 보셨을 것 같은 카메라. 제가 카메라 쓰는 게 있거든요. 바로 저거. 근데 뭔가 핸즈프리로 쓰는 게 이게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다양하게 이제 영상을 좀 제대로 본격적으로 찍어보고자 카메라부터 <laughs> 샀습니다. 아, 요즘에 올린 릴스가 좀 조회수가 잘 나와가지고 소품샵 사장이 소품샵 하는 것보다 영상 찍는 게 재밌으면 어떡하죠? 또 언제 식을지 모르는 저의 취미입니다. 이렇게 가슴에 달아서 쓸 수도 있고요. 여기에 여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저의 세 번째 카메라입니다. 오! 귀여워. 귀여워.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아, 충전선. 충전선이 들어있고요. C타입인가? C타입이면 충전기가 많으니까. 그리고 설명서인가 봐요. 애플 스티커, 사과 스티커 감성. 어쨌든 설명서는 읽지 않기 때문에 다시 넣겠습니다. 어우, 너무 귀여워. 카메라 욕심이 좀 있어요, 저는. 왜인진 모르겠어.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오! 이렇게 다양한 장비가 있거든요? 어떻게 쓰는지 저도 잘은 모르는데 이건 알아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짜라란. 이건 아예 그 용량이 내장되어 있나 봐요. 원래 제 거 다른 카메라는 이 오즈모는 칩 있잖아요. 외장 메모리. 그거를 사서 꽂아서 쓰는 형식인데 이거는 아예 백이십팔 기가, 육십사 기가 이렇게 나눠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백이십팔 기가로 샀습니다. 용량은 다다익선이죠. 가격은 육십오만 원인가? 그런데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해가지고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오십칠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이게 진짜 귀여운 게 뭐냐면 이렇게 쏙 빠지거든요? 그냥 카메라는 얘만인 거야, 사실. 오, 노롱똥 하고 들었어. 어느 순간부터 이게 자꾸 인스타 광고로 뜨더라고요. 막 위에 천장 샷으로 막 찍고 천장에 붙여서 찍고 막 하시던데 너무 갖고 싶었었어요. 연결하는데 또 좀 시간이 걸릴 건가? 목에다가 걸고 카메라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부착해가지고 이렇게 딱 여기다 카메라를 딱 달아가지고 이렇게 핸즈프리로 찍을 수 있단 말이에요. 최고. 너무 신기하죠? 어, 여기 써있네. 세로로도 달 수 있고 가로로도 달 수 있음. 짠. 애플로 찾기도 되나봐요. 너무 신기해. 이거를 빼서 라떼! 라떼가 왔네. 이렇게 해가지고 각도 조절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헉? 우와, 이렇게 화면에 나와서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카메라가 여기 있는데도. 너무 유용하잖아. 미쳤다, 여러분. 아, 대박, 대박. 와, 대박 사건. 이렇게 신기한 물건이 있다니. 대박이에요. 완전 만족도 최상인데? 와, 대박. 이거 봐봐. 지금 이렇게 대박 신기해. 이렇게 나와. 헉, 어떡해? 대박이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카메라는 지금 제 가슴에 달려있는데, 명치에 달려있는데, 와, 진짜 신기해. 어? 심지어 찍히고 있네? 대박. 너무 신기하다. 잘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신상 아까 영상 찍은 게 너무 어둡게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조금 보여드릴게요.